오늘은 그 데이터랩, 네이버 데이터랩이라는 그 플랫폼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플랫폼이 <clears throat> 실제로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이제 모르고 계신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매우 적절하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여기는 홈이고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급상승 검색어라고 이제 그 검색어가 이렇게 올라간 히스토리들을 순위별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뭐 저같이 이제 진짜 분석이라는 어떤 도구나 통계라는 이런 무기를 들고 직접 이 데이터를 보게 되면 이것도 실제로 다 수집을 해서 키워드의 카테고리별로 뭐 순위를 계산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뭐 그런 경우는 있는데 사실 실제로 뭐 실제 뭐 내 고객을 담당하는 대행사 직원분이라거나 혹은 글쎄요 뭐 그냥 단순히 이제 키워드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으시려는 분들, 그런 분들 잘 볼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 <clears throat> 의미를 얻거나 요즘 좀 편법으로 해서 좀 뜨고 있는 그 흔히 말하는 실검 조작 같은 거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어떤 특정 매체들을 사용해서 검색 트래픽을 유도하고 내가 밀어붙이고 있는 검색 키워드를 끌어올리는, 예. <clears throat> 이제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이제 활용이 되는데, 사실 저는 그 업체들 중에 한 곳 정도의 업체를 알고 있는데 그 업체도 실제로 그런 이 검색 마케팅에 대한 대행을 아주 오래전부터 했었고 모바일 디바이스 이후로 넘어와서 이런 실검과 관련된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최근에도 하고 있는 업체가 있는데 그 업체 대리님이나 대표님도 사실 이런 이 실검에 대한 키워드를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될지는 감을 못 잡고 계세요. <clears throat> 그만큼 난해하지만 간단하게 확인하기에는 좋다는 점. 뭐 본인이 원하는 어떤 특정 키워드가 있다면, 이런 운동화 키워드가 있다면 그 운동화에 대한 키워드를 한번 찾아보시는 거죠. 뭐 그렇게 활용하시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검색어 트렌드입니다. 검색어 트렌드의 경우에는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자체 어떤 검색 트래픽을 제가 알 수는 없기 때문에, 물론 그 네이버 검색 광고를 통해서 일부 알게끔 이제 제가 하는 경우도 있지만, <clears throat> 사실 그 경우에는 이것처럼 제가 원하는 성별이나 연령 부분들을 제가 지정할 수가 없거든요. 뭐 디바이스나 날짜 이런 부분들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만, 예, 그 최근에 제가 들어갔을 때 이 성별이나 연령이 구체적으로 매핑이 되어 있는 경우는 없었어요. 뭐 시즌이나 카테고리나 이런 건 있긴 하지만요. 예, 아, 있을라나? <clears throat> 제가 뭘 알아볼 거냐면, 라면, 라면, 라면. 뭐지? 신라면, 진라면. 어머, 이거 뭐지? 아, 그럼 전에 했었구나. 이렇게 해야겠다. 한식, 중식, 분식. <clears throat> 주제어는 분식, 중식, 한식이고요. 안에 들어간 것들은 신라면, 진라면, 탕수육, 짬뽕, 비빔밥, 된장찌개입니다. 이 6가지의 키워드를 넣고요. 어떤 키워드가 최근 1년 동안 모바일에서 남성들이 요 19에서 이렇게 19에서 44까지의 연령대의 남성들이 모바일로 어떤 음식과 관련된 키워드를 검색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확 올라오네요. 분식. 대체적으로 데이터를 보면 고만고만해요. 고만고만하고 엑셀로도 뽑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이 중식에 대한 게 가장 많더라고요. 다 합산을 해보니까. 그리고 이 분식에 대한 것도 분식에 대한 게 이제 2등으로 나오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거는 전에 데이터까지 합산한 거였구나. 이 데이터로만 딱 보면 지금 여기 나온 것처럼 이 분식과 관련된 게 가장 많고요. 그 다음이 중식, 그 다음이 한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검색어들, 내가 밀어붙이고 싶은 검색어들을 우리 사용자들이 얼마나 검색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검색어 추이를 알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뭘 하실 수 있으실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 일단 제가 생각하는 점은 이런 거거든요. 가령 예를 들면 분식, 중식, 한식에 제가 원하는 키워드를 넣었습니다. 근데 이 키워드 중에 탕수육과 된장찌개를 제가 밀 거거든요. 근데 가령 예를 들면 된장찌개가 트래픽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너무 안 좋아서 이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키워드는 조금 사용이 어렵다 라고 생각이 들면 요거는 이제 빼고, 예를 들어 탕수육 같은 경우에는 트래픽이 좋다. 그럼 이거 쓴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간단한 거 또 하나는 이렇게 갑자기 훅 올라올 때가 있어요. 이때를 검색해보면 왜 그때 사람들이 분식에 포함된 신라면, 진라면 키워드를 검색했는지가 나오거든요. 그를 통해서 경쟁사든 우리 키워드든 경쟁사가 지금 우리가 쓰려는 비슷한 키워드를 쓰든 어떤 이슈가 검색 엔진에서 벌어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적절하죠. 예, 뭐 여기까지고요. 사실 이제 이거보다 더 좋은 도구들도 많고 한데 제가 이제 그거는 차후에 이제 링크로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이 데이터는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 네이버 검색 광고를 집행을 하시면 그 네이버 검색 광고 안에서 검색어와 관련된 부분들을 미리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직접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게 아니시라면 특히 이제 바이럴 업체에 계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 광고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되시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저는 이 툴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한 컨텐츠 제작을 하시는 분들, 가령 예를 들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SEO 관련돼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내가 고객이 어떤 키워드를 뭔가를 원하는 것들, 실제 검색이 된 추이들, 이런 것들 볼 필요 있다고 사실 그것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뭐 특정 기능에 초점을 맞춰라라는 게 사실 주된 내용이긴 했지만, 그래서 실제로 컨텐츠를 작성할 때는 고객들이 주로 신라면을 얘기하고 신라면의 맛보다는 어떤 양에 대한 얘기를 한다. 예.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신라면의 경쟁사라면 신라면보다 맛있어요 보다는 신라면보다 양이 많습니다 라는 부분들을 조금 더 그래피컬하게든 텍스트로 조금 더 녹여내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 아주 작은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이 쇼핑 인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는 사실 직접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원하는 어떤 분류에 따라서 남성, 여성 기기를 정해놓고 이 관련된 이 클릭량에 대한 추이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성별과 디바이스에 대한 데이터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 삼아 직접 조금 조금씩 만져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요. 예, 이렇게 내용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